충격! 197 대 197점의 완벽한 균형 결과. 김용빈과 강제수의 전설적인 결승전, 우승자 없이 마무리, 역사상 전례 없는 논란의 결말 공개. 트로트 오디션 역사상 가장 예측 불가능하고 드라마틱한 결말이 나왔습니다. 트로트 스타리그 결승전에서 트로트 왕자 김용빈과 그의 15년 지기 절친 강재수가 최종 점수 197점 대 197점으로 동점을 기록하며 제작진이 결국 별표 별표 우승자 없음 별표 별표를 선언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단순한 예능을 넘어 우정, 야망, 공정성, 그리고 스타 시스템의 모순이 한꺼번에 폭발한 이 역대급 결말의 전말을 심층적으로 들여다봅니다. 1. 197분이라는 숫자의 충격, 절친의 눈빛 속에 섞인 복잡한 감정. 경기장의 조명이 어두워지고 스크린 위에 최종 점수가 느리게 떠오르던 순간 현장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먼저 공개된 강재수의 최종 점수는 197점. 이틀 전 리허설 중 무릎을 심하게 다쳐 결승 진출 자체가 불투명했던 그가 혼신의 힘을 다해 얻어낸 결과였습니다. 강재수 응원구역에서는 환호와 눈물이 뒤엉켰고 관계자들은 오늘을 기점으로 완전히 올라선다며 술렁였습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복잡한 표정을 지은 이는 김용빈이었습니다. 칼싸움 축하와 계산이 뒤섞인 눈빛. 김용빈은 진심 어린 미소로 강재수를 끌어안으며 진짜 잘했다고 축하했지만 그의 눈빛 깊은 곳에서는 냉정한 계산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197점, 그러면 나는 최소 198점을 찍어야 한다. 아직 남은 심사위원 점수, 관객 문자 투표, 실시간 스트리밍 지수까지 이 마지막 숫자가 그의 커리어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냉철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결말은 그 어떤 숫자 계산으로도 예상할 수 없는 완벽한 균형으로 귀결되며 모두에게 충격과 혼란을 안겼습니다. 이 반쯤 내려간 모래시계 15년 지하 연습실에서 시작된 잔인한 예언. 오늘의 화려한 아레나에서 펼쳐진 이 결승전의 서사는 사실 15년 전 간판조차 제대로 달려있지 않던 허름한 지하 연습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동병상련의 버팀목. 20대 초반, 새벽까지 알바를 하고 피곤에 찌들어 연습실 구석을 찾던 김용빈을 맞이한 것이 바로 수줍은 웃음을 짓던 강재수였습니다. 노래를 배우고 오디션을 준비하며 알바로 생계를 이어가야 했던 동병상련의 처지 덕분에 둘은 이상할 만큼 빨리 가까워졌습니다. 노래 못해서 한 번 죽고 돈 없어서 한 번 더 죽는다며 서로를 놀리면서도 둘은 매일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동료였습니다. 시칼 트레이너의 잔인한 진실. 하나둘 포기하고 사라지는 동기들 사이에서 버텨낸 두 사람에게 트레이너가 던진 한마디는 오래도록 지워지지 않는 예언처럼 남았습니다. 너희 둘 중에 언젠가 하나는 잘 될 거다. 근데 말이야, 둘 다 잘 될 확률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아. 언젠가 둘이 나란히 큰 무대에 오르는 상상은 간절했지만 동시에 둘 중 하나만 살아남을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그림자가 그들을 괴롭혀 왔습니다. 3. 전화받기 절친 특집이라는 이름의 덫, 악플과 죄책감. 트로트 붐과 함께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3진, 진, 트로트 왕자로 불리며 기적처럼 떠올랐습니다. 그런 그에게 새로운 프로그램 트로스타리그 섭외 전화가 걸려왔고 제작진은 별표 별표 김용빈 씨가 편한 가수 한 분을 직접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절친 특집 구성을 고민 중이라서요. 별표 별표라는 단 하나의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김용빈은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별표 별표 강재수요. 실력은 제가 장담합니다. 별표 별표라고 답하며 절친을 거대한 스포트라이트 한가운데로 강제 소환했습니다. 식칼 루머와 악플의 독. 그러나 절친 조합의 등장은 응원 대신 의심과 냉소를 불러왔습니다. 어차피 친구라 끌어준 거잖아. 실력보다 서사가 먼저네 라는 악플과 루머가 순식간에 게시판을 뒤덮었습니다. 강재수 본인도 힘들었지만 더 괴로웠던 것은 김용빈이었습니다. 별표 별표 내 이름이 오히려 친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건 아닐까? 별표 별표라는 죄책감과 함께 트레이너의 둘 중 하나만 잘 될 거다 라는 잔인한 문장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결승으로 향하는 길은 화려해 보였지만 그 발밑에는 두 사람의 상처와 긴장이 켜켜이 쌓여 있었습니다. 4. 초승달 결승 하루 전, 우정의 마지막 질문. 결승 하루 전날 밤, 방송국 옥상에 나란히 선 두 사람은 서로의 긴장을 장난스럽게 풀었습니다. 아, 우리 둘 중에 누가 이길 것 같나? 강재수의 질문에 김용빈은 진심을 담아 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내가 이겼으면 좋겠다. 그 말은 단순한 우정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이미 얻었기에 이제는 친구의 오랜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이타적인 소망이자 친구에게 쏟아진 유혹과 냉소에 대한 미안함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들의 결승전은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었습니다. 15년 동안 서로의 어둠을 비춰주던 두 별이 마지막으로 정면 충돌하는 우정 대 야망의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그 충돌의 결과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197 대 197이라는 별표 별표 완벽한 균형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우승자는 없었지만 그 어떤 결승전보다 오래 회자될 전설적인 결말이었습니다. 옥상에서의 마지막 대화, 승패를 넘어선 운명 공동체. 결승 하루 전날 밤, 방송국 옥상에서 김용빈과 강재수가 나눈 대화는 단순한 격려 이상의 운명 공동체로서의 서약과 같았습니다. 강재수는 난간에 기대 앉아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아, 우리 둘 중에 누가 우승할 것 같나? 김용빈은 강재수의 옆에 기대며 도시의 불빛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내가 이길 것 같아. 헛소리 하지 마. 어제 내 리허설 봤는데 그 감정선은 반칙이야. 심사위원들 다 울었잖아. 너도 반칙이야. 내가 무릎 다친 거 아는데 그 몸으로 그 고음을 찢어버리는 건 사람들이 너한테 붙었던 모든 루머를 한 방에 날려버릴 거야. 오히려 나는 무서워. 내가 너무 잘해버려서 내가 덤으로 따라왔다는 말이 다시 나올까봐. 김용빈은 농담처럼 말했지만 목소리에는 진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강재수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김용빈을 바라봤습니다. 용빈아, 15년 전에 트레이너가 한 말 기억나? 우리 둘 중 하나만 잘 될 거라고. 김용빈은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말이 지금까지도 날 괴롭혀. 나는 달라. 강재수는 미소 지었습니다. 나는 내가 잘된 덕분에 이 옥상에 같이 서 있는 거야. 내가 날 끌어올려주지 않았다면 나는 아직도 그 지하 연습실에서 알바 걱정이나 하고 있었을 거야. 그러니 만약 누가 우승하든 그건 우리 둘 다가 이긴 거다. 너 혼자 잘된 게 아니라는 걸 나는 무대 위에서 증명하고 싶었어. 김용빈은 그 말에 울컥했습니다. 그래, 맞아. 우리가 이긴 거야. 그러니까 내일 후회 없이 다 쏟아내자. 둘 중 누가 우승하든 진심으로 축하해 줄게. 그리고 나는 내가 우승하길 바라. 내가 받아야 할 시간들이 있었으니까. 그날 밤 그들은 15년 동안 쌓인 우정과 함께 승패를 넘어선 공동의 목표를 확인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함께 생존했음, 별표 별표를 무대 위에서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폭발 비극적 결말, 우승자 없음이 낳은 폭풍. 이튿날 결승전, 강재수가 197점이라는 기적적인 점수를 받으며 환호가 터져나왔고, 김용빈은 197점을 넘겨야 한다는 무거운 압박감을 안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김용빈은 이전까지의 모든 무대 중 가장 처절하고 진심이 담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우정, 질투, 희생, 그리고 이기적인 욕망까지 모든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전광판에는 197점이 똑같이 찍혔습니다. 동점. 현장은 폭발했습니다. 관객들은 환호했지만 심사위원들은 당황했고 제작진은 큐시트를 다시 확인하느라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곧바로 이어졌습니다. 공동 우승이 선언될 것이라는 모두의 예상과 달리 진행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다음과 같이 발표했습니다. 최종 심사 결과 두 선수의 점수가 동률을 이루었으나 프로그램의 공정성 및 심사 규정에 따라 이번 트로스타 리그에서는 최종 우승자를 선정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우승자 없음. 금메달은 주어지지 않았고 시상대에 오를 왕관은 공중에 매달린 채 폭발된 것입니다. 관객석은 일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곧이어 김용빈 팬덤과 강제수 팬덤 사이에서 극렬한 논란이 터져 나왔습니다. 강제수 팬덤의 분노, 부상 투혼을 보인 강제수에게 공동 우승조차 주지 않는 건 불공정하다. 김용빈의 압도적인 인기 때문에 제작진이 부담을 느껴 우승을 폭파시킨 것이다. 김용빈 팬덤의 항변, 김용빈의 최종 무대 완성도는 197점을 넘어선다. 점수 조작이 있었던 것 아닌가? 이미 트로트 왕자인 김용빈에게 우승을 줄 수 없다는 기득권의 압력이 작용한 것이다. 두 절친은 무대 위에서 서로를 끌어안았지만 그들의 우정 서사는 이제 별표 별표 제작진의 불공정한 결정 별표 별표이라는 냉정한 현실 앞에 무너져 내리는 듯했습니다. 우승 트로피 대신 그들은 거대한 논란의 폭풍 속에 홀로 서게 되었습니다. 하강 그래프 스타 시스템의 모순과 금메달 폭파의 의미. 트로스타 리그의 결승전 결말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해프닝이 아닌 스타 시스템이 가진 근본적인 모순을 드러냈습니다. 공정성과 화제성의 충돌. 제작진은 공동 우승이라는 쉬운 선택 대신 별표 별표 우승자 없음 별표 별표이라는 초강수를 두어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지키는 동시에 역대급 화제성을 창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두 아티스트에게 상처를 주고 팬덤의 분열을 야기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미 완성된 스타에 대한 부담. 김용빈은 이미 외부적으로 트로트 왕자라는 거대한 타이틀을 갖고 있었습니다. 제작진이 강재수에게만 우승을 주자니 김용빈 팬덤의 반발이 두려웠고 공동 우승을 주자니 이미 스타인 김용빈에게 더 큰 왕관을 씌워주는 모양새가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우정 서사의 소비와 파국. 15년 지기 절친 서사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높이는 데 이용되었지만 결국 가장 냉정한 결론 앞에서 두 사람의 우정은 대중의 검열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197점 동점의 비극, 우승 없는 결말과 터져버린 모순.
197 vs 197, 완벽한 동점이 낳은 우승자 없음 선언. 결승전, 강재수의 197점 확정 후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다음은 김용빈의 점수 발표 순서. 관객의 시선은 조명이 꺼진 무대 위 스크린에 고정되었습니다. 사회자의 침묵. 사회자는 점수가 최종 집계되는 동안 약 10초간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이 10초는 수만 명의 관객에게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충격적인 숫자, 그리고 마침내 스크린에 새겨진 숫자. 197. 김용빈 역시 강재수와 같은 197점을 받았습니다. 심사위원 점수, 문자 투표, 스트리밍 지수 등 모든 항목에서 두 사람은 소수점 단위까지 완벽하게 동일한 점수를 기록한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규정, 관객들은 숨죽인 채 공동 우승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사회자의 입에서 나온 말은 모두의 예측을 뒤엎었습니다. 트로스타 리그 규정상 결승전에서 동점일 경우 두 명 모두 골드메달, 최종 우승은 획득할 수 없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공동 우승은 없으며 금메달은 보류됩니다. 은메달, 준우승, 은 김용빈, 강재수 선수 두 분께 수여됩니다. 우승자 없음. 이 선언은 공연장을 순식간에 혼돈의 도가니로 만들었습니다. 환호는 분노와 당황으로 바뀌었고 팬들은 절규했습니다. 15년 지기 절친의 감동적인 동점은 스타 탄생의 서사가 아니라 별표 별표 시스템의 모순 별표 별표를 폭로하는 비극적인 결말로 치달았습니다. 가면놀이 김용빈의 웃음과 강재수의 절규, 터져버린 진심. 두 사람은 무대 위에서 각기 다른 감정적 폭발을 보였습니다. 1. 김용빈. 성장통의 눈물. 김용빈은 처음엔 충격을 받은 듯 굳어 있었으나 이내 강재수를 바라보며 복잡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기기를 바랐어요. 아니, 별표 별표 내가 이겨야 한다. 별표 별표고 생각했어요. 그래야 재수한테 덜 미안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197점. 이 숫자가 말해주네요. 결국 우리의 15년은 이 무대 위에서 경쟁이 아니라 증명이었다는 거요. 우승은 없지만 저는 오늘 제 친구와 함께 섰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행복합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패배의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별표 별표 나만 잘 될 수 없다. 별표 별표는 죄책감과 별표 별표 친구의 실력도 나만큼 인정받았다. 별표 별표는 안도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는 비로소 트레이너의 잔인했던 예언, 별표 둘 다 잘 될 확률은 높지 않다 별표에서 벗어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이 강재수, 자격지심의 폭발. 반면 강재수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무릎 부상을 이겨내고 얻은 197점이었지만 우승 없음이라는 결과는 그에게 또 다른 좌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규정대로라면 우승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제 목소리가, 제 15년이 이 숫자에 갇혀 버렸습니다. 김용빈의 친구가 아니라 강재수라는 이름으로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이 무릎이 부서지더라도 우승을 해야만 그 루머, 김용빈 덕분에 올라왔다는 말을 잠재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제발, 제발 다음에는 저 혼자 설 수 있게 해주세요. 강재수의 외침은 단순한 우승에 대한 갈망이 아니었습니다. 별표 별표 김용빈의 그림자 별표 별표라는 꼬리표에서 벗어나 자신의 노력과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었던 숨겨진 실력자의 절규였습니다. 확성기 시스템의 모순, 트로트 경연의 공정성 논란. 우승자 없음이라는 결과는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를 마비시켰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규정의 공정성과 경연의 의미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팬덤의 분노. 이건 시청자를 기만한 처사다. 15년 우정이라는 서사를 팔아놓고 결국 우승을 뺏어갔다. 규정이 문제면 연장전을 붙여야지, 왜 금메달을 보류하느냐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스타 시스템의 모순, 트로트 오디션은 스타 탄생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 우승자 없이 끝난 결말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극대화하려던 시스템이 결국 스스로의 목표, 스타 탄생을 좌절시킨 모순적인 결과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날의 197점 동점은 김용빈과 강재수의 우정을 시험했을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오디션 역사상 가장 예측 불가능하고 가장 논란적인 결말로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그들의 15년 서사는 이제 우승 없는 우정이라는 새로운 챕터를 열게 되었습니다. 트로트 왕자의 눈물, 김용빈과 강재수, 197점 동점 우승 포기의 충격적 전말. 결승 하루 전날 밤, 방송국 옥상에서 나눈 두 사람의 대화는 평생의 우정과 커리어의 야망이 교차하는 지점이었습니다. 강재수. 아, 생각해봐. 우리 둘이 여기까지 올 줄 알았나? 15년 전에 형광등 깜빡이던 지하방에서 난 솔직히 꿈도 못 꿨어. 김용빈은 강재수의 말에 피식 웃었습니다. 그러나 그 웃음은 평소처럼 경쾌하지 않고 어딘가 복잡했습니다. 김용빈, 난 알았지. 내가 얼마나 독종인지 아니까. 근데 솔직히 말해봐. 부담스럽지 않나? 강재수는 김용빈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강재수, 뭐가? 내 그림자 말이야? 처음엔 그랬지. 내 팬들이 나한테 보내는 눈빛도 좀 그랬고. 근데 어차피 우승은 한 명만 하는 거잖아. 난 이제 내가 이겨서 증명하고 싶어. 내 친구가 아니라 강재수라는 이름으로.
그 말에 김용빈은 도시의 불빛이 번지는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김용빈, 난 내가 이기는 것도 좋고 내가 이기는 것도 좋아. 근데 딱 하나만 약속하자. 누가 이기든 지든 우린 절대 이 무대 때문에 별표 별표 우리 별표 별표를 잃지 말자. 1등 트로피보다 지하 연습실에서 함께 땀 흘린 15년이 훨씬 중요하니까. 그날 밤 그들의 대화는 우정을 확인하는 동시에 결승전의 결과가 우정을 시험할 수 있는 가장 큰 리스크임을 서로 인지하게 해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리스크는 결국 예상을 뛰어넘는 충격적인 결론으로 현실화되었습니다. 이 폭발 197점 동점의 순간, 폭발한 스타 시스템의 모순. 김용빈의 최종 점수가 197점으로 강재수와 동점이 되는 순간 현장은 기립박수로 폭발했습니다. 두 절친이 공동 우승의 영광을 안는 드라마틱한 결말처럼 보였습니다. 사회자, 자, 두 선수 모두 197점. 트로스타 리그 사상 초유의 공동 우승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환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심사위원석과 제작진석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고 사회자의 멘트가 끊겼습니다.